돼. 그러니까 그때서부터 이분이 저를 좋아하기 시작하셔서 지금 80이 되셨는데 오셔. 아, 83세다. 지금 그거 83세가 되셨는데도 오셔요. 천호동에 사시는데 버스를 타고 오셔요. 그분이 제일 많이 싸우신 분이야. 아주 엄청나게 고집이시셔요. 근데 너무너무 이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대요. 그래서 제가 480명이라는 미용사를 명동에다 둘 수 있는 대기업가가 우리나라에서 처음 됐고, 미용실이 아니라 들어오면 다 기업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지금은 외국에다 많이 진출시켜서 우리 충무로점에는 지금 200 몇십 명의 종업원이 있고 이제 외국에 많이 있죠. 이국에 미국이나 전국으로 하면 지금도 한 500명의 가족이 있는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면 여러분들이 그냥 스쳐 넘어가는 건 안 된다. 에? 백문이 불여일견. 반드시 우리가 실행을 해야지 듣기만 하고 넘어가는 건 안 되니까 꼭 시행하셔서 이번 졸업생들은 정말 전부 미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면서 저희들이 이만 마치고, 이 여기에 있었던 그림은 저희 직원들이 직접 손수 그린 헤어스타일이에요. 예, 직접 그래서 여기 나오신 분들이 예전하고 틀려서 지금 이 미용을 하려면 먼저 헤어스타일을 그려서 창작 공부를 많이 한 다음에, 그래서 디자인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자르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아까 소개시켜 드려야 못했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여러분들 오늘 정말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어요. 네.